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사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차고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을 부르실 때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입니다. 수제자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를 부르실 때에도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마태를 부르실 때에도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빌립을 만나셨고 그 빌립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리고 그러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빌립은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빌립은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에게 전도를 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사십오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아멘. 어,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전도를 하지만 나다나엘은 그러한 빌립의 말을 듣고 그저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예수님을 나사렛 출신이라고 소개를 하였는데 예수님 당시에 이 나사렛이라는 지역은 시골 중에 시골, 또 별로 중요하지 않은 곳 또는 아주 보잘것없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이 나사렛이 당시에 보잘것이 없었던 곳이었냐면 구약성경 전체에도 나사렛이라는 지역에 대한 언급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고 또 유대 역사를 기록한 요세푸스도 갈릴리 도시 마흔다섯 개를 기록하면서도 나사렛에 대한 기록을 기록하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나사렛이라는 지역은 아주 보잘것없는 곳, 하찮은 곳, 별로 중요하지 않은 곳이라고 인식되던 그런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라고 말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십육 절 상반절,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러나 빌립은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도를 이어갑니다. 사십육 절 하반절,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이 빌립의 끈질긴 전도 덕분에 나다나엘은 결국 빌립의 손에 이끌리어 예수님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예수님과 빌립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빌립을 향해서, 자신을 찾아온 나다나엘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친구의 손에 이끌리어서 마지못해 예수님을 만나러 오게 되었는데 난생 처음 보는 예수님이 자, 자기 자신을 마치 아는 사람인 것 마냥 이야기를 하자 나다나엘은 놀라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십팔 절 상반절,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또 대답하십니다. 사십팔 절 하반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어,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구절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말씀 사십팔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사십팔 절 하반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어, 예수님께서는 어, 나다나엘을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무화과 나무 아래라는 장소를 주목해 봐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무화과 나무 아래, 아래라는 장소는 당시에 어떤 장소였으며 또 이 장소가 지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당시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신 무대는 지금의 이스라엘 지역 팔레스타인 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지금도 그렇지만 굉장히 덥고 건조한 그러한 나라입니다. 이렇게 무덥고 건조한 지역에서 잎이 크고 넓은 무화과 나무는 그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 있는 시원한 그늘을 제공해주는 아주 고마운 나무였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아래에는 무화과, 무화과 나무 아래는 무더위를 피할 수 있는 장소, 시원한 장소였는데, 특별히 예수님 당시에 또 그 이전에는 율법을 연구하는 랍비들이 이 시원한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함께 모여서 무더위를 피해서 함께 율법을 연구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또 함께 기도하던 그런 대표적인 장소가 바로 이 무화과 나무 아래였다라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이와 비슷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버드나무 아래와 그 나무 아래에 있는 정자들입니다. 어, 우리나라 선조들도 옛날에 날씨가 많이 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버드나무 아래에 모여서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책을 보고 그렇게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버드나무 아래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정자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가끔씩 시골을 가게 되면은 무더운 여름에 큰 버드나무 아래에서 정자에 모여서 함께 모여서 휴식을 취하는 광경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본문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 아래는 우리나라의 버드나무 아래에 있는 정자와 같이 무더운 여름에 더위를 피해서 휴식을 취하던 곳, 율법을 연구하던 곳, 함께 기도하는 곳, 이런 곳이라, 이런 것을 의미하고 상징하는 장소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기를 어떻게 아냐고 물어보는 나다나엘에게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
이제 이 무화과 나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우리가 알아봤으니 이 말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자면은 아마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 이 말씀은 아마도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내가 보았다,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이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바로 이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던 시기의 상황을 우리가 살펴봐야 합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했던 시기가 어떤 시기일까요? 바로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민족의, 이스라엘의 민족의 정치적인 상황은 매우 불안하였고 흉흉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이 살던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정치적, 경제적, 종교적 탄압과 착취가 끊이지 않았던 그런 시기, 한마디로 굉장히 힘들고 살기 어려운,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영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시기가 바로 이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하던 그런 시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믿음이 있었던 자들, 구원의 메시아를 기다리던 이들은 매일매일 무화과 나무 아래에 모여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공부하고 자기가 나눈 말씀을 함께 나누고 지금 이 힘든 상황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눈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면서 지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다나엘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나다나엘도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특별히 나다나엘 개인의 어려움과 나라의 어려움과 그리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하루빨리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눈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던 장소가 바로 이 무화과 나무 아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내던 나다나엘이 드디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나다나엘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다. 다시 말하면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한 기도 내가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을 들은 나다나엘은 곧바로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이 내 눈앞에 있는 예수라는 사람이 바로 메시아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십구 절 말씀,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자신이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던 그 구원자 메시아를 드디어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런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오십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여기서 사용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이라는 단어를 영어 사전으로 찾아보면 우리가 흔히 아는 스카이가 아닌 헤븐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신 하늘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눈에 보이는 하늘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에게 지금 천국을 약속해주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특별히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고통스러울 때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나다나엘, 그런 나다나엘은 결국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비로소 예수님으로부터 천국을 약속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삼은교회가 이런 무화과 나무 아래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우리 삼은교회가 말씀을 묵상하는 소리와 기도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또 사회와 국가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는 교회가 바로 이 삼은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러한 우리들의 기도로 인해서 우리 삼은교회가 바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교회, 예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교회, 그로 인해서 천국의 약속을 받는, 천국을 약속받는 교회가 될 수 있는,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지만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함께 이렇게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귀한 깨달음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삼은교회가 무화과 나무 아래와 같은 기도하는 교회, 말씀을 묵상하는 교회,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는 교회, 천국을 약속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